간다! 와우! 아니, 뭐해 죽은 거야? 와우! 털아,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갈리오입니다. 이번 9.14 패치에서 너프를 받은 챔프예요. 근데 대신 패시브 깡들이랑 Q 데미지는 버프를 받았어요. 그러면 옛날 그 미드 갈리오 폭딜이 나올 것 같거든? 극딜 감전 갈리오로 한번 폭딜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상대는 트페네요. 제가 주문장렬까지 가져왔단 말이죠. 이거 딜 생각보다 아플 거예요. 아프죠? Q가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아프다니까? 이거 다음 패시브 생길 때 한번 들어가 보자. 나이스. 확실히 도발에는 너프가 심해가지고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극딜로 가면은 딜은 진짜 세겠다요. 이거 그냥 각만 보이면 한 번씩 들어가서 딜교 해주면 내가 무조건 이득 볼 것 같은데? 5초 된 거는 좀 많이 확대. 데미지 봐. 리얼 개살벌. 데미지 개살벌. 장난 없다니까. 진짜 세.
Nope.
아, 이건 죽었다. 아, 이건 죽었죠. 너무 아쉽다. 뒤잡혀가지고. 플레이컨스니도 반가워요. 라인 클리어는 더 괜찮다. 게임은 살짝 불리하긴 하네. <laughs> 도와주러 갑시다. 간다이! 간다이! 오케이. 죽여. 죽여. 이제 미드 갈리오의 장점 중 하나 합류죠, 합류. 트페도 좋지만 극적인 등장은 갈리오가 더 멋있어. 쌉인정입니다, 이거. 뒤진다. 와, 데미지 실화야? <laughs> 오야. 싸워, 싸워, 지금 싸워. 나이스. 장난 없다니까? 딜은 진짜 장난 없다니까. 그럴 거예요. 진이 근데 인피 두 개에다가 BF 하나라. <laughs> 간다이! 하나 잡고. 오, 데미지 씨. 와, 근데 진 데미지가 <laughs> 진 왜 저래. 우리 CC기는 진짜 많아. 한타 때 한번 폭발시켜 봅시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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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이거 잡아야 돼. Nice. 아, 도발. 아니 스턴. 너무 아쉽다. 그래도 <clears throat> 22분에 이 정도 템이면 템은 진짜 잘 나온 거긴 해요. 역전 가능합니다. 아까 보니까 딜 자체는 진짜 잘 나와. 일단 Q poking으로 계속 피 좀 뺍시다. 이거 아프긴 해. 딜 보면 진짜 오지게 들어가.
A few moments later.
탱캡까지 뽑았어요. AP 466이고 Q 데미지가 맞으면 570 때문에 적 최대 체력의 15%. 오우야.
NANI?
와, 이거 진짜 이거 질은 너무 아쉽다. 죽일 수 있어. Q 몇 번, 두 방만 맞아도 죽어요, 진. 간다? Wow! 아니, 뭐해 죽은 거야, 너. Wow! 딜은 진짜 오진다니까? 진만 녹여봅시다. 아까처럼 진입 잘해서 진 녹이면 이거 이길 수 있어요. 진입고, 진입고. 가자, 이씨! 가자! Wow! 이거지! 들어가 버려, 그냥. 그냥 들어가 버리라고. 형이 뒤에서 다 죽이니까네. 준비합시다, 또. 저 또 궁 있어요. 궁 데미지 800 넘어. 아유, 잠깐만. 저거 안 되는데. 아이고, 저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. 야, 이렇게 죽으면 안 돼. 아무것도, 이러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. 와. 진이 너무 잘 컸어. 좀 많이 아쉽긴 하다. 근데 딜로 완전히 갔을 때 그 한타 파괴력이랑 라인전에서 그 솔로 kill도 딸만한 딜, 그건 진짜 지리는 것 같아요. 딜은 개쎄. 자, 어쨌든 35분 게임 14kill 9어시로 S등급 달성했고, 딜은 32,380으로 진을 제외하고 전체 1등이야. 이거 생각보다 진짜 세.